마이타임 앳 샌드록 이거 이번 업데이트로 새로 추가된 몬스터예요. 예. 이제 이거 죽이면 페어 토큰 있죠? 예, 그거 받습니다. 근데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뭐 원래 레벨 좀 저는 다 채운 백을 다 채운 사람이라 그렇게 문제는 아닌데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 낮은 레벨에서 만난다면 좀 힘들겠죠? 모르겠어요. 힘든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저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걸 잡으면 예, 뭐야, 맞-, 이렇게 잡으면 페어 토큰 나오죠. 십 플러스 십. 예, 이렇게 받을 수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열어보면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 나오잖아요. 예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이게 두 종이 추가됐다고 나오는데 어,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한 종은 어디 있는지 그림도 없고, 어, 뭔지도 모르겠어요. 예. 그거 뭐 나중에 뭐 영-, 다른 유튜브 영상에 올라오든가 뭐 그러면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. 여기 하나 더 있죠. 예. 이거 어제도 죽였는데 오늘 또 금방 더 리젠이 되네요 또. 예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 되면서 음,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벨 제한이 다 백십까지 풀렸어요. 예. 지금 의상도 다 풀렸죠. 예. 그래서 다 올라갔죠. 예. 다 올라갔고 장신구도 다 풀렸어요. 예. 이것도 방어력으로 하고 싶었는데 뭐 데미지로 해놨고 제가 레벨이 높으니까 그거 할 필요는 없고, 그다음 무기도 다 마찬가지예요. 보게 돼요. 이건 안 돼요. 이거 드릴하고 이건 안 되는데 곡괭이하고 그거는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건 안 해봤고 필요가 없으니까. 예. 안 해봤고 총도 다 올랐어요. 그죠? 아이템 레벨 백까지 다 올려, 올랐죠. 예. 데미지 다 올랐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새로 찾은 건데 원래 있었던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. 예. 근데 이번에 그 뒤에 잃어버린 도시인가? 거기 들어가면, 예, 그 밑에서 하는 퀘스트에서 주는 건데 보시면 코스튬으로 괜찮아요. 예. 이뻐요. 예, 코스튬으로 하긴 이쁘고 데미지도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. 보세요. 팔백삼십구니까. 그리고 이거 솔라 플레어도 레벨 제한이 풀려서 이게 백까지였나 그랬는데 레벨 제한이 풀려서 구백이십이로 이렇게 올라갔고, 예. 좋은 건 알테어. 예, 아, 이것도 풀려가지고 구백, 육백 몇에서 구백사십삼까지 올라갔어요. 이것도 펜무기도 다. 이게 좋은 점이죠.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. 안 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뭐 접속하셔서 다 올리시길 바래요. 그리고 뭐 딴 것도 있는데 그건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. 그거는 아직 업데이트 된 건 아니고 앞으로 업데이트 될 게 이거 같다라고, 예, 추측되는 그거예요. 그러니까 그건 올려드릴게요.